저희 마을은 개발위원회는 부녀회장 한 분, 여성분. 예.
스물여덟 분 중에 한
예, 예. 보통 동반장도 보면 남성분들이 주로 해요.
집안에서 동네에서 부녀회에서 뭐 활동할 때 보면 되게 요망지거든요. 제주도 진짜 일도 잘하고 이제 리더십 문제에 대해서는 아낄까. 이게 마을이 협소하다 보니까 돌아가면서 이장을 하는데 저한테는 이장하라고 누구 한 사람 천거를 안 해주시더라고요. 차례가 돌아오면 당연히 할 거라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막 서운해서요. 총회 전에 제가 하고 싶다고 이제 오늘 좀 뛰었어요. 반대는 안 하시는데 썩 음. 반기지도 않는 분위기였어요, 사실은.
각 마을에는 보면 향약이 있어요. 여성이기 때문에 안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. 우리 마을에도 보면 향약이 세대주만이 가능한, 지금 현재 남편이 안 계신 관계로 세대주가 되기 때문에 예, 가능했었고, 저가 만약에 남편이 있었더라면 저는 불가능한 상황.
저희들은 그 마을 규약을 해서 그전에 임원회의가 여성 남성 구별이 없었거든요. 삼십 퍼센트로 여성 임원이 들어올 수 있게 구조를 짜는데 처음에는 조금 뜨아한 분위기였는데 설득을 하고 해서 잘 운영되고 오히려 보기도 좋고 협력도 잘 되고.
우리가 영농교육을 가더라도 남자분들이 주로 가면 여성분들은 안 가거든요. 여성분들만 모아놓고 영농교육, 농약을 이렇게 바로 쓰, 써야 된다라는 그런 교육을 추진해서 시행을 했습니다마는, 남자분들도 가정에서 세탁기 돌리는 거, 밥하는 거 그런 거를 잘 알아야 할 것처럼 여성분들도 아, 만약에 어떠한 급한 일이 생겼을 때 농약을 어떻게 대처해야 되고 이런 것들은 스스로가 잘 배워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에 그런 교육을 준비한 이유 중에도 하나입니다. 그래서
제가 안 그래도 요즘에 이제 어머니하고도 그 얘기를 좀 많이 했거든요. 여성들이 좀 사회로 치고 나왔으면 좋겠는데 요, 요 문제를 좀 어떻게 하면 좀 활성화시킬까. 집안에서 동네에서 부녀회에서 뭐 활동할 때 보면 되게 요망지거든요. 진짜 일도 잘하고 어디 가서 뭐 바람권 떨어지지 않고 모든 팔방미인인데 왜 이런 이제 리더십 문제에 대해서는 아낄까. 너무 아껴요. 아마 여성들이 눈치를 보는 거야. 집안에 독립을 못 하다 보니까 집안에서 독립을 했던 사람들은 그래도 목소리도 내고 이제 활동도 하는데 훨씬 차이가 있어요. 저도 제가 주도적으로 살아왔고 우리 집안에서 어머니가 그렇게 사셨거든요. 암암리에 그냥 스며들은 것 같아요. 그런 모습이. 집안에서 합의를 못 못 본 이유가 여성들이 이렇게 밖으로 나가면 일단 시간을 뺏기잖아요. 집안일 하는데도 좀 소홀하고, 만약에 집안에서 딸이나 며느리가 뭐 이런 이런 사업을 한다 이렇게 가고 난다 하면 그건 되게 반길 거예요. 내 와이프가 아니라면. 결혼도 안 하고 출산율도 낮아지는데 그 원인이 남자들이 이산 부엌에 들어가야 되고 여자를 배려해야 되고 같이 협력해서 가정을 꾸려나가야지, 누구의 희생으로 가는 거는 요즘엔 받아들이지가 않아요. 이제 와이프도 이제 능력이 되고 그 하고 싶어하는 의향이 있으면 한번 기회를 주는 것도 아주 좋은 모습이라고 봐요.
마을에 그 여성 이장이 되려고 하면 그 마을의 향약부터 고쳐야 됩니다. 저희 마을 같은 경우에는 세대주만이 가능해요. 그러면 남편 있는 사람은 부인이 이장을 하고 싶어도 안 돼요. 여성분들이 총회에 참석을 해가지고 향약을 개정을 해달라라는 소리를 내야 되지 않을 것인가라는 생각을 합니다. 수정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어 우리 마을이 지금 상황이 이러하니 어 나도 한번 해볼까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지 않을까요? 그 여성들이 밖에 나가서 활동을 하려면 남편 생각도 많이 하고 아이 생각도 많이 하는데, 처음에 단체장을 딱 맡으면서 생각했던 게 뭐냐면 남편 저녁도 챙겨야 되고 애들도 봐야 되고 농산일도 해야 되는데 과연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을까 이 생각을 했는데, 여성분들은 내가 무엇을 할 거다 하면 미리 모든 것을 다 준비를 합니다. 뭐 반찬부터 청소부터 밭일까지 다 준비를 하고 자기 시간에 맞게 이 단체 활동장 역할을 하기 때문에 남편분들 집에 부인들이 어떠한 단체에 단체장을 한다고 하면 적극 밀어주시면 그 부인 역시도 모든 것을 다 하면서 더 열심히 활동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믿고 여성분들을 밀어주십시오. <laughs>
많은 욕심을 부리면 시간도 짧기도 하고 본인도 힘들고 주민들도 바라보는 시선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진 않아요. 주민들의 마음을 얻는 게 우선인 것 같아요. 현안이 갈리면 뭐 옳은 거면 주민들 설득을 최대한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 좀 치고 나갔으면 좋겠어요.
몇몇 분들은 저보고 내가 옛날에 너보고 우리 마을에 이장 한번 하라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네가 이장 참 잘했다고 이렇게 칭찬해 주는 분도 있어서 막 마음이 깊었습니다. 평생 이곳에서 살고 있는데 잘했죠 잘했죠 그 말도 듣고 싶어. 아 그래도 여자가 더 잘함신 게 이런 말도 더 듣고 싶고, 앞으로 제가 잘해야 여성 이장들이 더 많이 나오지 않을 것인가. 주변의 이야기도 많아요. 네가 잘해야 된다라는 부담감 그런 거는 있습니다만은 한번 열심히 해보면 잘할 수 있지 않을까요?